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타이TV 에스피입니다. 여러분 오늘 게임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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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는 그룹에 가입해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 들어가도록 하죠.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첫 번째 나오죠. 저기 문이 보일 겁니다. 자, 일단 여기 들어가셔서 전 남자니까 남탕에 들어가겠습니다. 음. 자, 일단 이렇게 하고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일단 여기서 일단 샤워를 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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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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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샴푸를 묻혀야 돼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샴푸를 묻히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여기 샴푸라고 써있는데 샴푸를 먹더니 이거는 아니, 삼, 샴푸를 샴푸를 <laughs> 샴푸를 들이키고 있어요. 자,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벽화도 아주 잘 꾸몄네요. 아, 좋다. 음. 어프, 어프 수영해야지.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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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아, 그래. 다이, 여기 로블록스니까 다이빙! 어프, 어프, 어프. 노천탕. 오, 노천탕 완전 잘 꾸몄네요. 노천탕. 아, 아, 어, 아, 아, 좋다. 음, 음, 좋다. 그리고 이제 샴푸를 아, 먹고. <laughs> 자, 일단 여기서, 자, 일단 여기서 신발 꺼내고, 자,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고. 응? 왜 여기서 스폰되지? 저때, 어? 아, 완전 듣덥네. 아, 올라가면 좋겠다. 일단은, 아, 좋다. 아주 좋아. 아, 아, 다행히 여기서 스폰됐네요. 여기 샴푸가 있습니다. 쭉. 자, 한번 설명 중 구엑스. 안녕하세요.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 어드 어디 갔어요? 어드는 어드민이죠. 어드민을 어드 따라오.
자, 그렇군요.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그러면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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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구독 눌러 눌러. 구독하기가 십 초 줄게. 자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영, 땡땡땡. 너니 밑에 있어.